많은 사람들이 그 미혹의 영이 어, 이게 속인다라는 것에 대해서 실, 에, 실감을 하지 못하고 있죠. 왜냐하면 어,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어, 말씀을 어, 듣기도 어려웠고, 뭐 교회에서도 거의 어, 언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말씀으로 당연히 미혹의 영이 당연히 속이죠. 아, 예, 예수님께서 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실 때 광야에 사탄이 찾아와서 세 가지 제안을 해서 어, 유혹하죠. 그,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어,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려봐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지켜 보여주신다. 이 말씀이 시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기록되었을 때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귀신들은 말씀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속입니다. 물론 어, 목회자들도 당연히 말씀을 가르치지만 중요한 것은 속내나 목적이나 동기가 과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냐 하는 것을 분별하지 않으면, 아, 말씀에 있으니까 그게 다 하나님의 뜻이겠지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구약시대에도 그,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 제사장들이 다 율법, 어, 모세가 하나님으로 받은 율법의 조항들을 가지고 어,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가르쳤잖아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의 속내나 목적을 보시고 이 독사의 새끼들아 라고 책망하신 것은 그 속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